자, 영어 회화 잘하려면 뭐 해야 된다 그랬어요? 영어 기초가 처음부터 확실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문법이 없으면 영어 회화 할 수가 없어요. 문법이 없다는 건 문장을 만들 수 없다는 거고, 문장을 만들 수 없다는 건 말을 할 수 없다는 거니까 단어 단어만 해갖고 말할 수 없잖아요. 밤, 물. 그 애기들 어렸을 때 하는 거잖아요. 엄마, 물, 물. 애기들 때 하는 거. 물 주세요. 문장이잖아요. 자, be동사 시작합니다. 오늘은 be동사 의문문을 배워볼 겁니다. <coughs> 자, 영어에서 문장이란 무엇과 무엇이 만난 거? 주어와 동사가 만난 거라고 그랬어요. 주어는 뭐에 해당하는 말? 누가, 무엇이. 동사는 뭐로 끝나는 말? 다로 끝나는 말이라고 그랬어요. 영어에서 동사가 두 가지 있다고 그랬어요. 여기선 다 나오지 않았지만 무슨 동사, 무슨 동사? be동사하고 일반 동사. 그 중에 우리는 지금 뭘 배우고 있어요? be동사. be동사는 뜻이 몇 가지? <coughs> 두 가지. 첫 번째, 입니다. 두 번째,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 입니다라고 해석한다 그랬어요? 입니다라고 해석할 때는 뒤에 누가 왔을 때? 명사하고 형용사. 자, 명사가 뭔지 기억나요? 명사는 이름을 가진 모든 말을 명사라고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거 뭐라고 불러요? 연필, pencil. 이거 뭐라고? 이 사람은 뭐라고 불러요? 선생님, teacher. 자, 이런 건물 뭐라고 부른다 그랬어요? 학교, school. 이 동물 뭐라고 불러요? 토끼, rabbit. 이런 말들이 뒤에, 이런 단어가 뒤에 오면 그때 뒤가 입니다 라고 해석한다 그랬고, 또 어떤 말이 왔을 때 뒤에 형용사가 왔을 때 입니다 라고 해석한다 그랬어요. 형용사는 영어에서 뭐로 끝나는 말? 니은으로 끝나는 말. 그래서 예쁜, 귀여운, 큰, 파란, 딱딱한. 이렇게 니은으로 끝나는 말을 형용사라고 했고, 이런 형용사가 와야지 뒤가 입니다 라고 해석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명사랑 같이 쓰일 때는 연필입니다. 선생님입니다. 학교입니다. 토끼입니다. 형용사로 쓰였을 때는 예쁩니다. 귀엽습니다. 큽니다. 파랗습니다. 딱딱합니다. 이렇게 온다고 했어요. 그런데 영어와 우리말이 다른 거는 뭐예요? 우리는 예쁩니다. 예쁜 다음에 미다가 입니다가 오지만 영어는 입니다 먼저 오고 예쁜이란 말이 온다는 거, 그 차이 기억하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먼저 주어하고 동사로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얘기했었죠. 주어부터 인칭 대명사라고 부른다 그랬죠? 그거 먼저 외워야 된다 그랬어요. 나는 영어로 I, 너는 You. 우리는 we. 그들은 they. 그녀는 she. 그는 he. 그것은 it. 이거 입으로 안 외워져 있으면 안 된다니까요. 다시 한번. 나는 I, 너는 you, 우리는 we, 그들은 they, 그녀는 she, 그는 he, 그것은 it. 이라고 외워져 있어야 되고, be동사의 특징이 뭐라 그랬어? 주어가 누구냐에 따라서 옷을 갈아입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나는입니다. I am. 너는입니다. You are. 우리는입니다. We are. 그들은입니다. They are. 그녀는입니다. She is. 그는입니다. He is. 그것은입니다. It is. 자, 기억나요? 그렇게 입으로 외워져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선생님께 하나 더 팁을 준다면 주어가 뭐일 때? 주어가 복수. 난 너한테 복수할 거야. 이 복수 아니라 그랬어요. 복수는 뭐라 그랬어? 선생님이 복수는 영어에서 두 개 이상 여럿을 가리키는 걸 복수라고 했어요. 주어가 여럿을 가리키는 말이 왔을 때 be동사가 are로 옷을 갈아입고, 주어가 she, 그녀나 그나 그것은 하나를 가르치잖아요. 하나를 가르치는 걸 가지고 우리는 단수라고 부른다 그랬고, 주어가 단수일 때 be동사는 is 쓴다라고 배웠었어요. 그거까지 기억하고 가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문장 만들어 보는 거 해볼게요. 오늘은 be동사 중에서 뭘 우리가 의문문 물어보는 말 만든다 그랬어. 자, I am 뜻이 뭐예요? 나는 입니다. 나는 뭐래요? Your student. 당신의 학생. 그래서 저는 선생님 학생이에요 라고 할 때 저는 당신의 학생입니다. I am, 나는입니다. Your student. 당신의 학생. 그런데 제가 선생님 학생이에요? 라고 물어보려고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우리나라 말은 입니다를 저는 당신의 학생입니다를 저는 당신의 학생입니까? 입니다에서 입니까? 로 뒤에 끝에만 바꾸면 되는데, 영어는 단어 자체의 순서가 바뀌어요. 뭐가 바뀌냐면 바로 be동사가 am, be동사가 누구를 기준으로, 항상 기준이 중요한데 영어에서 기준은 주어를 기준으로 보면 돼요. 자, 물어보는 말이다 라고 할 때에는 항상 주어를 기준으로, 자, 여기서는 be동사가 주어 앞으로 오면 물어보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당신의 학생입니까? 라고 할 때 주어를 기점으로 be동사가 뒤에 있으면 입니다. 주어를 기점으로, 주어를 기준으로 be동사가 앞으로 오면 입니까?
라는 물어보는 말이 돼요. 항상 누가 기준이라고? 누가 기준? 주어가 기준. 그러니까 be동사가 주어, 이 주어의 뒤에 있을 때는 이 be동사가 다 뭐라고? 입니다. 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이 be동사가 주어를 기준으로 여기 앞으로 갔다. 앞으로 가면 뜻이 어떻게 된다? 앞으로 가게 되면 얘네들 뜻은 입니까? 라고 해서 물어보는 말이 된다는 게 핵심이에요. 쉽죠? 어렵지 않아요. 요거 할 줄 알면 쉬운 거지. 저는 예뻐요. I'm pretty. 저 예뻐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Am I pretty? 이러면 된다니까. 그럴 때, 너 예뻐. 그러면 Yes, you are. 아, 야, 너 안 예뻐. 그럴 때는 No, you aren't. 이러면 돼요. 자, 그래서 이 표현 볼게요. 그래서 제가 당신의 학생입니까? 라고 했을 때, 너 내 학생이야. 라고 얘기하면 Yes, you are. 너 내 학생이야. Yes, you are. 학생 생략하는 거고, 너 내 학생 아니야. 라고 할 때는 No, you aren't. No, you aren't. 라고 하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be동사를 이용해서 의문문 만드는 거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것들은 연필입니다. 라는 말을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항상 선생님이 영어는 주어, 동사로 온다 그랬어요. 그러면 주어는 뭐? 그것들은, 그것들이 뭐였어요? They. 그 다음에 동사, 다로 끝나는 말, 입니다. They는 입니다가 뭐였어? Are. 연필은요? Pencil이잖아요. 근데 보니까 they는 여럿을 가리죠. 그러니까 연필도 여러 자루여야 되잖아요. 여러 개니까 뒤에 s. 그래서 they are pencils 라고 해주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연필입니다를 연필입니까? 라고 바꿔주려고 그러면 누가 움직이면 된다 그랬어요? 주어를 기준으로 누가 앞으로 오면 된다? 주어를 기준으로 are이 주어 앞으로 오면 돼요. 뭐 앞으로? 주어 앞으로 오면 돼. 그래서 뭐라고 쓰면 돼요? 여기서는 are 주어 they 연필들 pencils. 그것들이 연필이에요? 라고 할 때는 Are they pencils? 라고 대답하면 됩니다. 그랬을 때 그거 연필 맞아? 라고 얘기할 때는 Yes, they are.
그것도 연필 아니야 라고 할 때는 No, they aren't. 우리 지난 시간에 아닙니다 할 때는 be동사 뒤에 not 붙는 거 배웠었죠? 아닙니다 할 때는 be동사 뒤에 not 붙어야 돼요. 그러면 아닙니다가 되는 거 공부했었어요. 자, 그 다음에 너의 선생님은 예쁩니다. 주어부터 써봐야 되겠죠? 주어, 너의 선생님, your teacher. 동사, 예쁜이 먼저 와야 돼요? 입니다가 먼저 와야 돼요? 주어 다음에 동사 와야 되니까 입니다 먼저 와야 돼요. Your teacher 몇 명이에요? 한 명. 한 명일 때는 be동사 뭐로 옷 갈아입는다? 그치. is로 옷 갈아입어요. is. 예쁜, pretty. 그래서 your teacher is pretty. 그러면 너의 선생님은 예쁩니다. 그런데 여기서 너의 선생님이 예쁩니까? 라고 하려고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그랬잖아요. 주어를 기준으로 누가 be동사가 주어 앞으로 오면 된다고. 그럼 어떻게 하면 물어보는 말이 돼요? 입니까? Is 당신의 선생님, 너의 선생님, your teacher 예쁜? pretty? 라고 하면 물어보는 말이 되는 거예요. 선생님 예뻐요? <laughs> 네, 예뻐요. 이러면 보통 여자친구들 그렇게 얘기해 주더라. 선생님 예쁘다고. 그럴 때는 yes, she is. 근데 남자친구들은 선생님 예뻐요. 막 아니요! 막 이렇게 소리 질러. 안 예뻐요! 막 굳이 왜 안 예쁘다고 얘기할까? 좀 이쁘다고 해주면 참 좋을 텐데. <laughs> 그럴 때 아니요, 그녀는 예쁘지 않아요. 뭐라고 하면 돼요? No, she isn't 라고 하면 됩니다. 자, 어때요? 오늘 be동사 물어보는 말 만들기 어려웠어요? 쉬웠어요? 참 쉽죠? 그래서 이거 문장으로 만들어서 예를 들면 우리 엄마는 예뻐요. 우리 엄마가 예뻐요. 우리 엄마는 안 예뻐요. 엄마 갖고 얘기하니까 좀 그런가? 그럼 딴 사람 얘기하면 되지. 우리 언니는 예뻐요. 그러면 애들이 꼭 언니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예쁘다는 친구들 거의 못 봤어. 우리 언니는 예뻐요. 그런데 아니요, 우리 언니 안 예뻐요. 막 이러고 우리 언니가 예뻐요? 막 이런 거. 그런 문장으로 연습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은 be동사 의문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